형이야 얘들아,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코인 3대장 중 리플 이야기야. SEC소송 끝나면 바로 호재로 적용될 만한 소식 가지고 왔어. 뭐 SEC 소송에서 지면 쪽박 신세인데 지금 좋은 소식 나와봤자 소용없다고? 그런데 얘들아, 이번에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어. 바로 내용 들어가 볼게. 너희들 22년도 10월에 영국 총리 교체된 거 알고 있었니? 형도 몰랐어. 형아는 엘리자베스 누님 돌아가신 것만 알았는데, 아무튼 최근 리플 호재 소식 알게 된 새로운 형님이신데 full name은 리시 수낙 형님이셔. 그래서 잠시 이 형님에 대해서 호구조사를 해봤는데 아주 대단한 형님이시더라고. 영국 명문대인 옥스퍼드 대학을 졸업하고 미국 3대 은행인 골드만삭스에서 근무를 했었어. 그리고 총리가 되기 전까지 재무장관도 했었는데, 이야, 역시 관상은 과학이라고. 얼굴에 나는야 똑똑 이라고 써져 있는 거 봐라. 뭐 처음 보는 사람 왜 이렇게 빠냐고? 이번에 리플 호재 소식 나온 게 바로 수낙 형님 때문이야 얘들아. 이럴 때 빨지 언제 빨겠어. 이런 게 다 사회생활이다 얘들아. 그리고 이 수낙 형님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친화적인 사람이야. 그래서 이번에 영국 디지털 화폐 CBDC, 디지털 파운드를 결제 수단으로 도입하겠다는 영국의 공식 입장이 나왔어. 이게 다 누구 때문이겠냐? 바로 나는야 똑똑 수낙 형님 때문이라는 거지. 현재 영국 최고의 은행인 영란은행이 이번 디지털 파운드 시범 연구를 하게 됐는데, 여기서도 우리 수낙 형님께서 영란은행이 진행하는 실험에 적극적인 지지를 하고 있더라고. 이래서 요즘 젊은 나이에 정치하시는 형님들이 배만 나온 틀딱 정치인들보다 100배 1000배 낫다는 거지. 아무튼 간에 이번에 왜 영국 CBDC 개발에 있어서 리플이 뭔 상관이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건데, 연관이 있지 왜 없겠냐 얘들아. 너네도 잘 알지는 모르겠지만 영국에서 디지털 파운드 개발에 있어서 기술적으로 제안을 하거나 아이디어를 주는 비영리 단체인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이라는 곳이 있어. 즉 뒤에서 영국을 위해 피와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고 있는 곳이라고 보면 돼. 그런데 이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이라는 기업과 21년도에 리플이랑 파트너십을 맺었어. 결국 간접적으로 영국에게 기술 지원을 해주겠다 이 말이지. 현재 있어서 지난 리플 회사가 하는 행동을 되돌이켜보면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 참 머리가 좋은 것 같아 리플팀은. 끝으로 이번 영란은행이 디지털 파운드 개발에 있어서 협의서도 나왔는데 그 문서 내용에서 리플을 언급을 잠시 했어. 결국은 뭐 영국이 대놓고 리플을 사용한다라고 대놓고 말하기보단 간접적으로 영국과 리플이 협력 관계라고 이번 기회에 똑똑히 확정이 난 거지. 아무튼 SEC소송 끝나고 본사 이동하게 된다면 영국에다가 이동할 확률이 더 커진 것 같다 얘들아. 아무튼 리플 추가 소식이랑 관점 같은 거 받아보고 싶으면 아래 댓글에 형아 정보 링크 남겨놨으니까 한 번씩 들어와. 봐줘서 고맙고 구독 좀 부탁할게.